자, 신뢰 같은 경우는 이제 으뜸이 파나티시즘 15에다가 그 다음에 스킬 5 스킬이 2가 떠야 되거든요. 그렇게 떠야지 최상급이에요. 으뜸. 네, 고급 그랜드 매출이 피해요. 15% 피해도 있네요. 오음, 자, 램, 엘드.
불가능해.
아, 잠깐만요. 일단 이거 하나 드릴게요. 자리가 없어. 자, 이제 뛰어볼 텐데요. 일단 룬을 순서대로 일단 맞춰볼게요, 제가. 오음, 자, 그 다음에 램, 엘드예요. 아, 램, 엘드. 자, 이렇게 순서대로 넣으면 됩니다. 자, 이제 10, 아, 그쵸. 일단은 제가 네, 안녕하세요, 김정현님. 네, 오랜만입니다. 네. 아, 자, 한번 이제 <laughs> 대망의 신뢰를 제가 한번 띄워볼게요. 지금 솔직히 지금 제가 지금 제 인벤에다가 자룬을 처음으로 이렇게 만져봤어요. 진짜 오늘 처음 만져봐요, 자룬. 저 여러분들 자룬 본 적도 없는데 오늘 처음 만져봐요, 이렇게. 진짜 처음 만져봐요. <laughs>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자룬이에요, 이게. 와, 자룬이다. <laughs> 자, 굉장히 지금 떨리는데요. 시청자분의 신뢰를 대신 띄우기 컨텐츠. 자, 과연, 아, 너무 떨립니다, 지금 여러분들. <laughs> 너무 떨립니다. 아, 이 비싼 룬을 지금 제가 두 개나 있어요. 오음룬하고 자룬 두 개 갖고 있는데, 자, 아, 그래요? 한번 만졌기 때문에. <laughs> 네, 아, 11에 1뜨면 안 돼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거. 안 됩니다. 12, 1은 절대 안 돼요. 진짜 못해도, 그래, 진짜 못해도, 10, 14, 2는 떠야 돼. 14, 2는 떠야지. 그래도 내가 준우 뜨면 뛰어와야 그래도 내가, 좀 제가 어깨를 좀 으쓱할 수 있어요.
적어도 14, 2는 떠야 되고, 아니면은 이제 으뜸이 뜨던가, 정말 중급은 이제 예를 들면 15, 1 뜨던가, 아니 14, 1 뜨던가, 13, 2 뜨던가, 최소 그렇게 나와야 돼요. 중급은. 일단 저는 일단은 준으뜸이 나오길 바라고 있어요. 최소 으뜸까지 아니더라도 준으뜸은 나와라. 15에 1이나 2에 14라든가 이렇게 준으뜸 그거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일단 그 체로님이 갖고 있는 것보다 좋거든요. 그렇게 띄우면은 훨씬. 일단 저도 지금 신뢰를 처음 만들어 보기 때문에, 근데 처음 만든 게 이제 시청자분의 이제 신뢰 제작 대리 요청으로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질문 해주시면은 이제 답변해 드릴게요. 저뿐만 아니라 시청자분께서도 답변해 주시니까요. 질문 올려주시면은 네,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한번 이제 슬슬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이제 대망의 룬을 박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음, 자룬, 그 다음 램. 자, 마지막 이제 엘드 넣으면 되거든요. 자, <laughs> 일단 3개 넣었어요. 자, 이제 하나만 더 넣으면 돼, 이제. <laughs> 여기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엘드를 넣는 순간, 이제 답이 나오죠. 두둥, 과연, 제발, 으뜸이나 준으뜸 떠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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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중급이다, 중급. 우와, 최악, 잠깐만, 뭐야? 아니네? 아, 저런, 씨, 하급이잖아. 아. <laughs> 중급인 줄 알았는데 하급이야. 스킬 1에다가 13 광신. 아, 아이, 꽝손, 진짜. 죄송해요. 아, 이런 제기랄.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와. 아, 13, 2가, 1이 떠서 13, 1. 아.
아, 역준으뜸. <laughs> 아, 이런 제기랄. 아, 죄송합니다, 철형님. 아, 이거. 그러니까, 지켜보는 철형님도. 아, 죄송합니다. PK 거셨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제가, 어떻게든 제가 준으뜸 뜰려 했더니 역준으뜸이 떠버렸네. 역준으뜸. 13-1. 진짜 역준으뜸이네. 아. 아니, 으뜸을 뜨라니까 역준으뜸이 뜨면 어떡해. 아, 저런. 아.